하나님의 은혜로 무너뜨리고 난 뒤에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첫 승리가 이제 일어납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놀랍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축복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 만난 성이 아이성이라는 작은 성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몇 명이 가서 정탐을 하고 난 뒤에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성은 우리가 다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백성들을 수고롭게 하지 말고 그냥 가서 2, 3천 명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여호수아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3천 명쯤이 이제 전쟁을 하러 올라갑니다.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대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어려움이 있겠는가? 어떤 두려움이 있겠는가? 이런 생각들로 그들이 올라갔을 겁니다. 신나는 마음, 어쩌면 마음으로 이미 승리하고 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여리고도 무너졌는데 아이성 정도야 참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그들의 마음이었지만 놀랍게도 완전히 패배하고 도망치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 아주 굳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담대한 마음이었을 거고 강한 마음이었지만 결과를 보았을 때 패배하고 나자, 사실은 모두가 패배한 것도 아니고 많은 사상자가 낸 것도 아니지만 그들에게 이 패배는 어마어마한 결과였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은 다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통곡하며 애통하는 장면들이 말씀 가운데 보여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찌하여 우리가 패배했을까? 하나님께 따져 묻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아모리 족속들에게 우리를 넘기시려고 우리를 출애굽하게 하셨습니까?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엎드려 있느냐? 너희 안에 죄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들이 패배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이 패배한 이유는 전쟁에 능하지 않았기 때문도 아니고 그들은 원래부터 전쟁을 잘하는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자 그들이 아무리 숫자가 많고 아무리 담대한 마음을 먹고 아무리 굳센 마음으로 그곳에 올라갈지라도 그들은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죄가 있었고 그 죄는 이스라엘 전체의 패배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역사의 이야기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강대국들이 역사 안에서 사라지는 마지막 결과를 보면요, 나라가 부패합니다. 나라의 중요한 사람들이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나라의 중책을 맡은 사람들이 무너졌을 때 아무리 강대한 나라라도, 아무리 군사력이 강한 나라라도 그 힘 한번 제대로 못 써보고 무너지는 나라들이 역사 안에 수없이 많이 있음을, 그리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라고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특별히 기도하시는 분들이고 각자의 영역 안에서 선교단체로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저보다도 훨씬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나라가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많은 위기 가운데 있는지, 특별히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은 공격을 받고 있는지 우리가 코로나19라는 사태를 지나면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디 가서 목사입니다, 장로입니다 라고 얘기해도 사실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 놓고 전도하기도 어려운 시대고 또 예수 믿는다는 것이 예전만큼 어떤 특권이나 메리트가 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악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별금지법과 우리가 다음 세대 아이들을 키우고 예수를 믿는 그 과정 속에서 점점 더 우리의 세대는 어려워질 겁니다. 그런 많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이단의 공격과 문화의 타락 가운데 한중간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을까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그 힘이 없다라는 게 맞을 겁니다. 교회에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힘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 위기 가운데서도 충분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 아간의 죄가 있다면, 우리 안에 가만히 들어와 있는 이 죄악이 있다면 우리는 능히 그 하나님을 붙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한국교회의 현 주소를 우리가 함께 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라는 기도 제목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젊은 목사가 보는 한국교회, 특별히 지금 한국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작은 일들을 우리 보면 우리 큰 교단의 총회장이 지금 얼마 전에 총회를 하면서 개회 선언을 하면서 쫓겨나는 장면을 제가 영상으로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었죠. 그분이 취임하기 전부터 문제가 있었고 또 명성교회에 또 역류가 되고 무엇보다 여성도와 함께 모텔에서 상담하고 난 뒤에 상담했을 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내어놓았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한국교회 큰 어른이 여성도와 그런 일들을 하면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잠깐의 실수로 부끄러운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었다면, 죄가 드러났다면, 사실 드러나기 전에도 우리는 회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부끄러움을 잃어버린 것이 한국교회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한 예를 한국교회 큰 교회 목사님이 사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에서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교수님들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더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의 재정에 대한 횡령의 이유가 이제 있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제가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그 횡령 중에 하나가 이렇습니다. 개인 사비로 교회의 목양 카드를 통해서 퍼스트 클래스 비행기를 끊고 사모님도 이용하고 가족들도 이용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사실 이 아침에 우리 선교단체의 귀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 지금 말하지 않아도 수많은 죄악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이 한국교회의 윤리의식의 현 주소일 수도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 죄를 짓는 것, 이것을 떠나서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겁니다. 내가 이 죄를 짓는 것이 죄인지, 내가 이것을 하는 것이 잘못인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른 목사님들로부터 한국교회의 많은 교계의 어른들이 타락하는 모습 가운데 더 이상 우리가 이것이 죄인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죄가 아니라 죄를 짓고도 뻔뻔한 모습으로 그냥 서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어쩔 수 없었다. 이 정도는 다 하지 않느냐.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라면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러가는 그 앞에서 아간의 죄를 묵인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겁니다. 세상에서 안 되는 일을, 법적으로 안 되는 일을 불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그 불법적인 일들이 잘 이루어지면 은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 기독교의 윤리가 무너진 게 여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간의 더러운 죄가 교회 안에 들어왔지만 아유, 옷 한 벌 정도야, 200세겔 정도야, 그 만덩이 가지고 오는 게 뭘 그렇게 큰 잘못일까라는 거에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한국교회의 윤리가 회복되지 않으면, 기독교의 거룩한 정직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밖으로 나가서 차별금지법을 안 됩니다, 우리 세상에 이런 악법들은 막아야 됩니다 라고 소리칠지라도 우리가 전쟁을 보면요, 수많은 나라들이 무너진 걸 보면요, 외부로부터 무너진 것이 아니라 다 내부로부터 무너졌음을 본다면 우리 안에 있는 아간의 죄가 먼저 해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길원평 교수님이라고 많은 우리 한국교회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교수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그분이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존경받을 만하지만 그분의 간증 때문에 저는 그분을 존경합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뭐 자동차를 구매하시는데 이제 구매를 하고 난 뒤에 판매하시는 분이 금액을 좀 적당히 맞추면 나도 세금을 좀 덜 내도 되고 당신도 자동차세를 좀 덜 내도 되니 이렇게 우리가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그 돈을 내는 것이 얼마입니까? 내가 정직한 금액으로 다 신고를 하고 당신이 내야 될 세금도 제가 내고 저도 자동차세를 내기를 원합니다. 이런 간증을 하나 들었고요. 또 하나는 본인 동생이죠. 본인 친동생이 이제 그 입주 신고를 조금 다른 집으로 하고 어떤 걸 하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세무서에 직접 신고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신고를 해서 정직을 지키기를 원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참 한국 교회에 귀한 분이 계시는구나. 저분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귀한 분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내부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직이 과연 있는가? 정말로 우리 안에 기독교 윤리가 살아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작은 죄를 범함에 있어서 두렵고 떨림의 마음이 있는가? 이 마음이 있을 때 우리의 목소리는 힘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외치는 말씀은 말씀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깨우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아간의 죄를 그대로 방치하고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묵인한 채로 세상을 향해서 너희 그거 잘못되었다, 너희 그거 똑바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한다면 그들은 우리 보고 얘기할 겁니다. 너희의 모습이나 보아라. 너희의 잘못이나 회개해라. 너희가 지금 모시고 있는 어른들의 모습을 보아라. 교회가 얼마나 무너져 있는지, 얼마나 타락하고 있는지를 먼저 깨달아라고 그들이 우리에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감히 제가 이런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조국교회가 상식을 회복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매주마다 기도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국교회가 하나의 개교회를 넘어서 공동체의 이 교회가 더 이상 더럽고 타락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게 하시고 상식이 회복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아무런 얘기하지 않고 침묵할지라도 상식이 회복되면 세상은 교회를 주목하리라 확신합니다. 아간의 죄가 우리 가운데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정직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끄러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아무리 큰 이익이 된다 할지라도 아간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위기라는 얘기를 많이들 합니다. 그만큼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지나면서 교회의 신뢰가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또 수많은 차별금지법과 문화의 타락과 이단의 공격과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무너진다면, 우리가 그것 때문에 약해지고 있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오히려 현실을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젊은 세대들이 이야기를 우리 보고 합니다. 교회가 타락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내부의 적을 보게 하시고 아간의 죄가 우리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거룩해지기를, 성결해지기를, 아간의 죄를 벗어버릴 수 있기를, 정직할 수 있기를, 기독교의 윤리가 회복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럽고 타락한 소식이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헌신과 희생과 사랑과 순종의 이야기들이 교회 안에 세상으로 흘러넘칠 수 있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한국교회, 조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많은 선교단체의 귀한 어른들이 모여 계십니다. 그 일들에 앞장서게 하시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정직운동본부에 힘을 실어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하시고 아버지 공급하게 하시고 아버지 힘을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목사님, 이제 천국에 가신 우리 박 목사님의 후임으로 대를 이어받아서 교회를 끌고 나가고 계십니다. 또 정직운동본부를 이끌고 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 리더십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를 통해서 우리 송촌장로교회가 새로운 시대를 맞아 다시 한번 부흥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